안녕하세요. Y3 댄스쿨 원장 천의왕입니다. 오늘은 폭스트로트 초급 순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폭스트로트는 4분의 4박자의 리듬에 맞춰 춤을 추고 스텝은 항상 발을 크게 벌려서 끝냅니다. 동작은 끊어짐이 없고 스텝은 움직임이 크면서도 부드러워서 경기용 댄스로 가장 적합한 춤이라고들 합니다. 먼저 순서를 보여드리고 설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남성 스텝입니다. 중앙을 비스듬히 바라보고 오른발 체중, 에비 동작, 왼발부터 two, two, three, four, 스텝, slow, q 리버스턴. 슬로우 퀵퀵 페더 피니시 슬로우 퀵퀵3리 스텝 슬로우 퀵퀵내추럴턴 슬로우 퀵퀵오프림터스 슬로우 퀵퀵 위브 프롬 피피 슬로우 1 2 3 4 5 6 체인지 오브 디렉션 slow slow one two three four feather step slow quick quick open telemark slow quick quick go feather slow quick quick back feather slow quick quick feather finish slow quick quick extended reverse wave slow quick quick 슬로우 퀵퀵 퀵. 슬로우 퀵퀵 퀵. 슬로우 퀵퀵 l 내추럴 피보. Slow, 퀵 u 퀵. 처음부터 슬로우 퀵퀵자 순서를 맞췄으니 이제 한 동작씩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왈츠는 스타트를 할때 벽을 비스듬히 바라보고. 3 2 3 4 2 3 4추럴턴 r 2 3 4 4 4이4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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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왈츠4대표4 4 스텝이 4 4 4 4이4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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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이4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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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이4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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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이4 4스4 4 4 4 4 4 4 이어지는 리버스턴 3 스텝이 폭스트로스를 대표하는 스텝이기 때문에 대부분 중앙을 비스듬히 바라보고 시작합니다. 자, 스텝을 그러면 두 가지씩 연결해 보겠습니다. 예비 동작, 2, 2, 3, 4. 3, 2, 3, 4. 4, 2, 3, 4. 패더 스텝, slow, quick, quick. 자 이제 리버스 턴 슬로우 퀵퀵페더 피니쉬 슬로우 퀵퀵 퀵. 이렇게 폭스트롯은 항상 스텝이 슬로우 퀵 퀵하고 벌려서 끝내요 슬로우 퀵 하다 모으는 동작은 폭스트롯 스텝 중에서 단 하나도 없습니다 항상 무조건 벌려요. 자, 그리고 이제, 회전할 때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왈츠에서는 회전할 때 리버스 하면 스윙을 해요. 스윙. 그래서 여성분도 뒤로 가면서 발을 벌려서 발끝을 벌려서 가요. 그리고 마지막에 모으는데, 폭스트로스는 기본적으로 여성이 뒤로 가면서 회전한 모든 동작들이 힐턴이에요. 힐턴. 그리고 마지막에 벌려져요. 그래서 폭스트로트 턴할 때 여성 힐턴을 하기 때문에 남성이 리드를, 힐턴을 할수 있는 리드를 해 주셔야 됩니다. 네. 무릎을 구부려서 파트너를 미는 게 아니고 무릎을 펴면서 파트너 중심이 한쪽에 있도록 꼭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2, 2, 3, 4 3, 2, 3, 4 4, 2, 3, 4배터 스텝 슬로우 퀵퀵 발을 벌리고 리버스턴 슬로우 퀵퀵 발을 벌려서 배터피니시 다시 슬로우 퀵퀵 quick, quick, 발을 벌리고 자 남성분이 이렇게 오른발로 끝나는 모든 동작이 CBMP 아웃사이드 파트너예요. 그래서 슬로우 퀵하고 오른발이 끝날 때는 몸을 비틀어서 오른발이 파트너 바깥으로 가야 돼요. 항상 아주 옛날에는 인사이드로 다니는 스텝을 했었는데 지금은 항상 오른발이 끝날 때 항상 파트너 아웃사이드예요. 이번에는 패더 피니시에서 스리 스텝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른발 뒤로 해서 패더 피니시, 슬로우, 퀵, 퀵, 스리 스텝, 슬로우, 퀵. 이때 퀵할때 뒤꿈치부터 들어가야 돼요. 파트너 발 사이로 들어가서 무릎을, 발끝으로 스윙을 하게 되면 파트너를 찰 수가 있기 때문에 발을 펴서 밀고 들어가요. 퀵, 퀵. 그렇죠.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무릎을 구부려서 슬로우, 퀵, 퀵. 낮춰서 슬로우, 힐부터 퀵, 퀵. 됐어요. 자, 이번에는 내추럴 턴과 오픈 임피서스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여성이 뒤로 가는 턴에서는 남성이 몸을 세워서 여성이 힐턴할 수 있도록 해 줘요. 시작. 슬로우. 퀵. 퀵 오픈. 슬로우. 퀵. 퀵. 다시 해 보겠습니다. 남성 오른발 앞으로. 시작. 슬로우. 퀵. 퀵오프닝프터스 슬로우 퀵퀵자 이번에는 위브 프롬 피피 위브 하면 슬로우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하면서 걷게 되는데 항상 걷는 스텝은 누구나 전진한 사람이 파트너 바깥으로 가게 돼 있어요 자, 위브 파이브 씨 세븐 에이 슬로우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자, 이제 이번에는 체인 a n g e of d i r e c t i o 은 일반적으로 회전이 4분의 1턴이에요. 슬로우 슬로우 슬로 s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턴는체인은 change of d i r 2분의 1턴입니다. 그래서 회전이 많기 때문에 몸의 기울기를 왼쪽으로 크게 기울어져요 5C, 7A, change of d i r e c t i o 1, 2, 3 4. 이때 몸을 세우지 않고 낮은 상태에서 스텝을 해요. 그죠? 우리가 다른 동작들은 이렇게 높여서 이렇게 가지만 체인지 오브 디렉션은 높이지 않고 시작 슬로우 슬로우 1 2 3 4. 자, 이번에는 패더 스텝과 오픈 텔레마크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른발부터 패더스텝 슬로우 퀵, 오른발을 벌려서 CBMP 아웃사이드 파트너 리버스턴 힐턴을 시켜서 아, 오픈 텔레마크 예, 프롬 너드로 만들고 자, 이번에는 오픈 텔레마크와 커브 패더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몸을 바로 무릎을 펴서 힐턴을 시키고 프롬 너드 포지션에서 커브 패더 슬로우 퀵퀵 퀵. 뒤로 백 패더 슬로우 퀵퀵 그렇죠. 자, 이번에는 코어 페더에서 페더 피니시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57A. 슬로우 퀵퀵 슬로우 퀵퀵 슬로우 퀵 퀵. 자, 마지막 스텝 아, 뒤로 걷는 익스텐디드 리버스 웨이브. 왼발로 리버스 힐턴을 시키고 시작. 슬로우, 퀵, 퀵. 방향을 잡으면서 슬로우, 퀵, 퀵. 다시 슬로우, 퀵, 퀵. 슬로우, 퀵, 퀵. 자, 마지막 스텝. 내추럴 피보드. 피봇. 내추럴 피보드 하면 왼발로 바디 CBM을 하면서 몸을 돌리고, 그리고 이어서 바디 피봇, 다시 스피액션 다시 피봇 이렇게 합니다. 자, 연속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피봇 시작, 슬로우 퀵 퀵, 다시 처음부터 슬로우 퀵 퀵. 이상으로 폭스트로트, 초급 순서를 마쳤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십시오.